자, 보시죠.
Yes, sir.
내가 호도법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얘기는 했죠. 육십 분법은 오케이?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애들은 실수로 표현을 못해요.
Yes, sir.
하지만 호도법을 통해서 어 이제 각을 뭐로 알아, 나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실수로 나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알아들었어요?
이 얘기를 세 번째 듣는 것 같아.
자, 세 번째 뜬다고요? 어, 고마워요. 어, 근데 우리가 중등 때만 해도 삼각비라고 했지 삼각함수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기억해요? 사인은요, 삼각비라서 얼마라고 썼죠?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이걸 대응변이라고 부르고요. 이걸 빗변이라고 부르겠죠? 얘를 이웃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빗변분의 대응변이라고 수업 배우게 돼요. 이거를 존나 병신같이 빗변분의 높이 이러면 이거 삼각형, 삼각형 도형 돌려놓으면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무조건 빗변분의 대응변으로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요, 뭐라고 하죠? 빗변분의 이웃변. 이제, 이제 알겠다. 유진이 전혀 보는 척하면서 멍 때리는 거. 넌 뒤졌어 이년아. 자, 됐죠? 여기까지. 탄젠트 세타는요, 이웃변분의 대응변이고요.
이유. 대변.
됐습니까?
네.
자, 잘 봐요. 이거 중등 때까지만이고요. 이거 비죠. 도형에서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각을요, 뭘 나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위치를 나타낼 수 있게 되었죠. 동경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게 되어서 시초선을 기점으로, 오케이? 이 각이 어디를 나타낼 수 있는지 위치를 나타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걸 이제 알았답니다. 여기까지 알아먹어요? 알아먹어? 그러면 여기 단위원 존재하죠. 반드시 삼각함수의 정의는요, 단위원으로 합니다. 단위원이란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인 원을 단위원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오케이? 이 단위원 위에 한 점을 P라고 잡고 그걸 원점이랑 연결해서 동경을 만들면 그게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한다. 그러면 사인 세타의 정의는 점 P의 Y좌표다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바뀌었어요. 알겠습니까?
뭘, 뭘.
사인의 정의는 이거예요. 원래는 중등 때는 뭐 했어요? 이렇게 빗변분의 이, 대응변 이지랄 떨었지만 이젠 정의 자체가 달라요. 단위원 위에 한 점에서 나타내는 동경이, 오케이? 이루는 P의 Y좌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가서 개소리를 하면 막 어쌤 빗변분의 높이면 어떡해요? 라고 하면 죽방 맞아요. 자, 코사인 세타는요, 점 P의 뭐라고요? X좌표다라고 한다고요. 알아먹어?
알아먹어요, 친구들?
네.
알아, 이 새끼야?
귀여워요.
지겹다고요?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그럼 생각을 해봐요. 이 P의 Y좌표가 즉 양수인 파트는 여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사인이 양수고 여기도 사인이 양수겠죠. 맞나요? 코사인이 양수인 부분은 여기 여기 X좌표니까 여기 두 군데겠죠. 그래서 여기가 코사인의 양수고 여기가 코사인의 양수인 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탄젠트의 정의를 내릴게요. 점 P의 기울기를 뜻합니다. 탄젠트를 영어로 찾아보면 진짜 기울기라고 나와 있어요. 원점이랑 연결을 해서 기울기를 찾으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선 기울기 양수죠. 맞아요? 삼 사분면도 탄젠트 양수고요. 맞습니까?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선 기울기가 어때요? 음수 나오죠. 그래서 올사 탄코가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알아보겠나요? 전부 다 양수, 사인, 코사인, 아 탄젠트, 코사인, 올사 탄코가 이래서 나타나요. 자, 지금 저 점 P의 좌표를 뭐라고 표현하죠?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표현하죠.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이해하세요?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가 되는 거 이해하십니까? 자, 저 점은요, 원 위에 있는 점이죠. 대입해 보시죠.
일.
그러면 이게 일이 되는 이유도 알겠죠?
네.
이걸 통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이 쏟아질 겁니다.
아까 푸는 게 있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헷갈렸어.
네. 음, 아니에요. 너도 남자, 남자친구 오랜만에 봐도 안 헷갈리잖아요. 그치? 네가 주의 깊게 안 봐서 그래. 다음부터 주의 깊게 봅시다.
오케이.
됐나요?
네.
잘 봐요. 이거 주의 깊게 보잖아요? 그럼 얘 진짜 어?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없네요.
그럼요. 이거 이해했어요? 알아먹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근데 이 올사 탄코를 계산하는데, 오케이? 내가 지금 뭐라고 했죠? 사인의 x좌표, 아, 사인의 y좌표, 코사인의 y좌표, x좌표 이렇게 막 표현을 했잖아요. 됐어요? 그럼 여기서 두 단계만 거쳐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이해했죠? 오케이? 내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잘 들어주셔야 해요. 우리가 만약에 여기에 있는 그 마플 개념 익힘 이 번을 얘기할 거예요.
아, 미안.
개념 익힘 일 번에 이 번, 페이지로는 백칠십팔 쪽이에요. 백칠십팔 쪽에 일 번에 이 번을 얘기할 건데요.
이겁니다. 이 점이 나타내는 동경의 위치의 각을 이만큼을 세타라고 한다고요.
네.
됐습니까?
오.
이러면 이러면 보세요. 사인 세타는요, <clears throat> y라고 얘기하면 죽방맹이 맞아요. 이유는요, 내가 방금 전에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는 어디서 정의를 내렸어요? 단위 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데서 나타냈죠. 얘는 누가 봐도 반지름이 오인 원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그걸 줄여야겠죠. 오분의로. 오분의로 줄여야겠죠. 말 알아먹어?
네.
됐어요? 그럼 이 새끼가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 오분의 사, 마이너스 오분의 삼으로 줄일 수 있어요. 얘가 일로 바뀌니까요. 됐습니까? 그럼 그냥 누가 사인 세타 값은 뭐가 되죠?
네.
사인 세타 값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고 코사인 세타 값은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되겠죠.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없죠?
네.
알아먹나요?
네.
자, 잘 봐요. 그럼 너네 사인 백이십 도라는 건요. 야, 봐! 봐야 돼 이제 집중. 사인 백이십 도라는 건요, 이거 니네 사인 육십 도라고 만들어 놓고 문제 풀 거잖아요. 맞죠? 그거 왜 그런지 설명할게요. 들어요. 왜 그런지. 여기 백이십 도죠. 하지만 우린 누굴 찾는 거예요? 이 점의 y좌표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점의 y좌표가 어디 생겨요? 이렇게 생기겠죠? 여기가 몇 도짜리예요? 육십 도짜리 아닙니까? 이 새끼 y좌표랑 똑같잖아요. 말 이해하겠어요? 그래서 사인 육십 도로 그냥 계산해도 상관없다고요. 말 알아먹어요?
네.
이해해요? 됐어? 자, 다음요. 코사인 백이십 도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거 우리 코사인 육십 도라고 계산하긴 할 건데 위치 봐봐요. 얘랑 합동이긴 하지만 서로 부호가 어때요?
네.
다르죠? 올, 사, 탄, 코를 생각해봐도 알겠죠? 이 새끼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됐습니까? 이해해요? 그럼 자, 그래프로 말고요. 순수히 지금 내가 말한 요걸로요. 얘를 한 번만 설명해 볼래요? 이거 왜 그런지 설명해 보세요.
백이십 음.
이거 내가 분수류라고 해서 닥치고, 분수류는 닥치고 외우라 했죠. 정수류도 닥치고 외우라고 했어요. 이거로 예를 한 번만 설명해 볼래요?
어떤 걸로요?
예로요. 지금 방금 여기 썼던 걸로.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이거.
한 번만 설명해 봐요. 맞아요.
구 분 남았다. 진짜? 네. 어, 찍혀있네. 어쩔 수 없지. 너 진짜 아파 보인다.
나 지금 코가 뚫렸어.
괜찮아? 아까보다 목소리가 살았어.
가.
네, 알 것 같아요.
어.
했어요, 했어요.
응. 가.
했어요.
다 할게요.
삼각형 눕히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눕힐 필요도 없어요. 볼게요. 이거 어떻게 보면 되는 건지 봐봐요. 완전 간단하거든요. 이거 심지어 세타라고 바꿔도 돼요.
So simple.
봐봐요. 이게 얘로 올 거 아니에요? 여기가 삼십이겠죠 지금?
네.
맞아요?
네.
근데 우리는 뭘 찾는 거죠? 여기 봐봐. Y좌표 찾는 거죠.
네.
이거 이렇게 그어봐요.
같아요.
코사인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끝.
십.
됐습니까? 근데 조심해야 될 건 이 밑으로 넘어갔을 때 올사탄코에 의해서 맞춰줘야 한다는 거예요. 알아먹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거 바꿀 때 그 분수면은 아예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부호를 결정하는 게 그러니까 삼, 사분면일 때 사인이 음수잖아요.
올사탄코. 어. 음수.
근데 만약에 그때 코사인으로 바뀐다면 코사인은 원래 양수니까 그럼 사인을 기준으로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코사인 삼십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알았나요?
아니요? 알고 있었는데 계속 헷갈려서요.
자, 하세요. 됐어요? 탑사 이거 알겠어? 하은이도 이거 알겠니? 구라치면 차로 칠 거예요. 너 내일 파치, 폐차 직전에 차한테 한번 치워볼래요?
아, <laughs> 그러지 마요.
왜요? 더 슬픈 건 뭔 줄 알아요? 시동이 또 걸렸어요.
아이고.
좀 지금
오늘 아침에 그래서 딴 데로 옮겨놨어요.
새 차 언제 뽑아요?
새 차는 아직 안 와요. 새 차 오는 동안 중고차를 좀 잠깐 타요. 또 수요일이요.
언제 탈 수 있어요?
내일이요. 내일 가지러 가요.
아니, 아니.
널 탈, 언제 탈 수 있냐고요?
세차, 세차.
새 차는 팔월, 구월? 구월은 돼야 되죠. 나오지 않을까요?
에어컨 빵빵한 걸로 사세요.
근데 전기차가 에어컨이 빵빵하니? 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어, 빵빵해요.
아이오닉 파이브 빵빵하니?
네, 좋아요.
그, 그렇대요. 난 잘 몰라요.
쌤 아이오닉.
아이오닉 파이브예요.
오, 진짜요?
어. 근데 식스를 노려봤는데 와이프가 칼 차단했어요.
뭐가 달라요?
하죠. 어?
뭐가 달라요?
뭐가 다르냐고?
가격이 달라지.
가격이 달라요. 그리고 대기 기간도 달라져요. 다시 일 년이 플러스 돼요. 자, 하죠. 여기까지 됐죠? 알아먹어요? 괜찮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죠. 문제만 바로 풀어보죠. 이제 얘네들 들들 볶으면 돼요.
싫어. 안 벗겨요.
세다, 세다.
기운이.
삼자고.
자, 그냥 뭐 제가 못 푼다고 그냥 지랄만 하면 되죠, 나는.
내일 급식 뭐지?
자, 할게요. 음, 이거나 풀어봅시다. 자, 삼백칠십 조. 아, 삼백칠십 번. 일 번 풀어.
아, 심플, 심플.
이거 아까 있었어요.
아, 쉽다, 쉽다, 쉽다.
아, 그래요? 그만, 그만 좌절하시고 이제 푸세요. 언젠간 늘겠죠.
그 언젠가가 삼 주 안으로 안 될 것 같아서.
그거는 네가 마음먹기 나름 아닌가요?
전화, 전화할 수 있어요.
남친이랑 연-, 연락을 끊어보세요. 그럼요. 성적이 쑥쑥 오를 거예요.
그럼요.
남친과 연락을 끊는다면.
왜?
남친이 없어요.
아이고.
너도 남자친구 사귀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근데
저는 행복해요.
울고 있는 건 나만인가? 나만 느끼는 건가?
행복해요.
눈물이 흐르는 건 흐른다고 느, 느끼는 건 나만인가?
이천 맨날 나랑 가면서.
감자 사달라고?
왜?
어, 내일 급식?
이천 맨날 저랑 걸어가면서 네가 남자였다면 이러면서 걸어간다니까요.
누가?
이채원이요?
너 쟤가 남자였잖아? 너 쟤랑 안 놀았어?
맞지 맞지.
쟤 일진놀이 하고 있을걸?
에?
내일, 아, 내일 비 오는데요?
그건 아니네요.
내일 김치볶음밥에 함박스테이크.
오늘 일본어 외우느라 밥 못 먹었는데.
안 먹어!
떡갈비, 떡갈비랑 식목일 케이크. 오늘 밥.
어? 내일 식목일이니?
네.
나무 심으러 갈래?
에? 내일 비 오는데요?
그러니까 더 잘 심겨지지.
에?
무시하냐? 비 오는 날에 식목일?
괜찮아요.
약간 십삼 일이 금요일이라고 비 오는 날이 심하네.
갯벌 가기 전까지 몸을 적시는 일은 없을 거야. 갯벌 가서 뭐하지? 아, <laughs> 진짜 스트레스. 아니 아니.
가지 마, 그냥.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재미는 있을 것 같아.
거꾸로 꽂는데 제 당연히 재미있겠지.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꽂아야지.
실전에 제대로 꽂아놔.
신승호 은근 힘 세던데?
걔 힘세.
은근 게 아니라.
원래 남자애들, 남자애들 무시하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걔네 힘세.
이렇게 자꾸 흔들렸어 오늘.
오, 인성아, 살아있어?
인성아, 인성아 괜찮아?
잘가. 음. 왜?
인성아 죽지 마.
왜?
죽어 보여서.
뭔 소리야? 할게요. 이거 다 알죠? 이 정도 선은. 그쵸? 이 정도는 알 거라 믿고 시켰는데.
예.
이거 모르면 나가야죠.
언제 끝나요?
고맙다 고맙다. 내가 끝내고 싶을 때요. 자, 이거죠.
아빠 기다리고 있다고.
엄마.
봐봐요. 이거 뭐예요?
사인 코사인 분의
이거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죠.
네.
얘는요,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예요. 두 개 통분하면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에 일 나옵니다.
네.
이게 삼이죠.
네.
사인 세타 플러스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예요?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됐어요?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뭐라고 놓고요? K라고 놓고 제곱해서 만들어내면 되겠죠.
네.
네.
제곱하면요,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죠.
네.
그게 K제곱입니다. 삼분의 오가 나오겠죠? 일단 루트 씌우면 되겠어요. 근데 사분면상 양수 나와야 합니다.
네.
이해하시나요?
네.
오케이. 자, 아씨, 끝내달라고만 지랄하니까 답답해 죽겠네.
근데 삼분의 오가 K제곱인데 K가 아니에요.
음, 음, 루트. 어?
아니에요.
뭐라는 거야, 저 새끼?
아니에요.
뭐야? 저 새끼 왜 저래?
네, 괜찮아요.
곧 헤어질 거예요, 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지금, 나 진짜, 야, 너 헤어지더라도 오 개월 내에 해결, 헤어지지 마. 나 지금 존나 재미 즐기고 있다고.
아니 제가 물리 쌤을 보는데 물리가 망해가지고 얘한테 어제 아 물리 망했다 이랬거든요.
응.
근데 얘가 안성민 물리 엄청 잘하던데 이러는 거예요.
어.
제가 뭐 어쩌라고 물어봐도 돼? 걔한테 이랬는데 걔가 물어보래요.
응.
되게 쿨하게 얘기하더니 대신 자기 앞에서 걔랑 눈 마주치지도 말고 무조건 자기 앞에서 물어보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야?
옆에도 서지 말고 이러면서
그러면 너도 안 되겠다. 그 조은서가 여기 유빈이 오빠 무릎에 앉았거든?
아이고 걔 진짜 왜 그래요?
너도 앉아버려.
아, 쪽팔려. 진짜 제 친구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그러고 다들 알고 있어. 제정신이 아닌 걸 알고 있어. 아,
아빠.
오케이. 야, 얘들아 숙제해오고요.
<laughs>
됐나요? 내가 정말 엄한 거 한번 가르쳐 줄 건데.
엄마인 거.